자, 오늘 첫 번째 경기 준비하고 있는 이재호 선수와 윤수철 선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재호 선수 어느덧 벌써 열 시즌 연속 ASL 본선 무대에 진출하고 계십니다.
야, 뭐야? 아야, 합성 아니야?
지난 시즌에 아무래도 십육
아니, 이재호도 큰데 <laughs> 왜 이렇게 땀.
시즌에는 제가 좀 자만을 했다고 그 이지스 우승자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저게 본진에 좀, 오, 그래도 가스러시 바로 성공했고요.
주인공이 돼야 됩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노련한 두 명의 선수가 올라갔어요. A그룹에서 가스러시.
이거는 근데 이재호도 가스러시를 그냥 당해준다는 마인드로 지을 생각이 없었죠.
가스러시를 한다고 하더라도 게이트웨이를 좀 전진했었다면 아, 그닥 많지는 않았었거든요.
네.
상당히
도 없었고.
어차피 probe는
네.
이런 식으로 대처를
아.
바로 네 마리, 그러니까 한 마리만 더 넣으면
하네요. 어차피 앞마당에 보내지 않습니까?
네.
미네랄 채취하러.
바로 최적화를 넣을 수 있거든.
근데 가스통을 미리 지어놓고 에스씨브이에게 가스를 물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단체로 다 집어넣었어요.
어. 네.
와, 이건 뭐 엄청난 것 같은데요?
오, 이재호
네.
네.
폭발적으로 지금은 어쨌든 가스 견제가 본진 안쪽에 들어갔었기.
최적화? <clears throat> 왜냐면 세 마리로 파는 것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요. 와, 상황이 좋아서 바로 팩토리 올려요.
네.
딱 최적화로 앞마당 가스 미리 한 열 마리로 다 파놓고 그 다음 넣고 그 다음 미네랄을 붙이는 판단 아주 좋았고요.
엠베러시로 앞마당 뒤져지게 만들고 막 아, 가스통 돌아가게 어, 셔틀도 더 많은 견제를 넣으면서 예, 본인은 원활하게 지금은 경기를 운영을 하.
이재호.
쟤는 상당히 빠른 편이죠.
이재호는 이재호는 그냥 골탱, 아니 그냥 골탱이네요.
가스를 아, 최우선적으로 아, 쪽에 활용을 해버렸습니다.
vulture 이런 거 가, 간다는 생각보다는 탱크 일단 찍어주고 삼 탱크 이후에 투골 정도, 투골 사골, 이골 사골 이런 식으로 이제 골탱 가다가 업테란 가는 식으로 할 것 같아요.
리버 돌리면서요. 여덟 시 쪽 서로 대기 중이거든요.
보고 맞춰가는 식으로.
우선 입구 막는 공사 중이요.
벌처의 활용도보다는 그냥 업테란으로 가겠다는 마인드.
이제 와서 dragoon 지금 서 있는 것까지.
골탱 수비적으로 하면서 업테란 이업 천천히 하겠다는 마인드고,
나갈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건데 어쨌든 확장 자체는 없었으니까요. 예, 빠른 움직임 자체를 테란으로서는 보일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수철이 지금 한번 아빠 가죠?
지금 리버가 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순간적으로 뭔가 멀티할 것 같은 이런 느낌의 어, probe가 가 있었던 상황인데 사실은 멀티보다 더 빠르게 지금은 치고 나오는 걸 선택을 했어요.
근데 이재호도 바로 siege mode up 했고 셔틀 대비해서 지금 골리앗
네.
예, 게이트웨이가 하나였습니다만은 꾸준하게 돌려갖고 병력도 어느 정도 지금은 채워놨고 셔틀과 더불어서 자, 의도는 지금은 에스씨브이 난입을 통해서 네.
사업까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진짜 빈틈 찾아가지고 어차피 지금 엠베가 없기 때문에 사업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진짜 빈틈 찾아서 한번 딱 피해주면 괜찮거든요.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도 앞마당 쪽에 정면 가는 거는
자, 병력이 입구 쪽에 전진 배치했거든요.
탱크가 세 마리라 이거는 꼬라박이죠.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거 완전 꼬라박인데?
언덕 위쪽에 탱크 세 기.
근데 셔틀에 투질럿이 타 있으면?
언덕 위쪽에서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가 관건인데
네. 자, 리버 내려놓고 아, 터졌어요.
아, 이거는 너무 박았, 너무 박았어요.
자, 완전히 터졌습니다.
너무 박았어.
자, 언덕 위쪽에 탱크 때문에 계속 얻어맞고 있고, 아, 이거 내려서 지금 리버가 큰 피해를 입히지 못했거든요.
이게 셔틀에 zealot 두 마리가 타 있으면 언덕에, 내-, 언덕에 내리면서 가면
언덕 아래쪽에 탱크를 또 리페어를 사용을 해가면서 에스씨브이가
네.
괜찮았거든?
살렸고 리버도 지금은 잡힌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이제 초반에 찌르면서 상대방의 테크도 줄여놓고 자원을 가져가는 이런 어떤 그 형태의 플레이를 준비를 해왔지만 어, 어떤 것도 지금 어떤 성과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드랍 비중을 줄이고 zealot 비율을 높인 다음에 달려가는 zealot 두 마리, 타 있는 zealot 두 마리에 셔틀 한 마리, 아니 질-, 리버 한 마리 이렇게 타 있으면 괜찮았는데 이건 뚜철이가 너무
완전 망해버렸죠. 게다가 게이트웨이 숫자도 들킨 상태이다 보니까 완벽히 막은 상황에서는 뭐 전진이던 아, 추가적인 확장이건 그러니까 테란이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돼버렸어요.
너무 이거는 신내가지고 이거 너무 박았죠? 버태기 형 어서오고 푸바리도 어서와라.
네.
뭐 리버가 이 좀 본진 안쪽에 들어온 것도 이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만 정면 쪽 뚫는 것까지를 아, 좀 더 이 아, 좀 생각을 많이 했었던 테크들의 배치였었거든요.
너무 너무 박았어 지금. 다 박으니까 그냥 대놓고 command 짓는 거야. 당할 게 없거든 지금.
네, 너무 과감했습니다. 프로토스.
이러면 이제 리버랑 셔틀 나오려면 타이밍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와, 그때까지는 또 근데 그나마 변수가 지금 엠베를 지금 안 짓는 거거든요.
뭔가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계속 이재호 선수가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예, 컴셋을 활용을 해서 주요 이제 뭐 어, 상대방의 건물 배치를 완벽하게 다 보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대처를 다 하고 있었고요.
이미 two reaver가 나와 있고 이 셔틀이 속업 셔틀만 돼버리면 그래도 견제할 공-, 공간이 좀 있어요.
위에 추가 확장까지 올리고 있는 이재호 선수거든요. 들어오는 병력을 탱피 없이 깔끔하게 막아냈어요.
일단 엠베가 지금, 지금 지어지고 있거든.
리버가 올라오는 그 계단 쪽에 자리 잡았습니다만 바로 포격에 의해서 빠르게 삭제가 됐고요.
이게 대놓고 command를 했기 때문에 비어있는 공간이 좀 많아요. 열두 시 앞마당 그리고 본진 이렇게 갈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트리플 자체도 거의 비슷해 버리고 게다가 테란은 업그레이드를 꽤 빨리 돌리고 있었던.
아니라 사실은 어, 상대의 자리 잡은 탱크 쪽을 리버와 더불어서 지상군으로 어, 숫자, 병력 숫자를 좀 줄이면서 지금은 출발할 트리올 생각이었었는데 어, 그러질 못했습니다.
아, 테크도 이제 타고 포지랑 아둔이 이제 지어지고 command가 똑같은데 테란은 이제 일업 돌리고 있어. 속업도 안 돼 있고. 이게 속업이라도 돼 있으면 어디 좀 늘어볼 만도 한데 지금 그냥 대비를 다 해놨어요.
그렇죠? 게다가 또 사업도 이제 완성이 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그 이 병력들 자체가 로보틱 자체도 더 많이 떨어지기도 했었고요.
리버를 봤기 때문에 대비 다 해놨죠.
네.
지금 뚜철이는 업테란이나 넥을 하나 더 꽂아줬어야 되거든.
상황까지도 계속 점검하고 있고요. 숫자 나오는 병력까지 봅니다.
지금 가려고 하면 그냥 꼬라박밖에 안 돼. 넥을 짓고 라바기를 하던가 말아, 말던가 해야 됩니다.
지금 열두 시 팔십 들어갔고요. 다수 팩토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넥을 지어야 돼요.
네.
무조건. 수철이는 무조건 넥을 지금 지어줘야 되거든.
공일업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
아, 또 이거 마인 밟는다 이거는.
오우.
와, 안 죽은, 안 죽은 게 다행이다.
이건 마인을 몸으로 제거했어요.
원래 다 죽는 건데. 아, 이것도, 이것도 딱 보였죠.
자, 곳곳에 마인 매설이 돼 있고 시야 살짝 들어왔거든요.
이거 시야에.
그럴 가능성도 높았죠.
와, 또 옵저버 제거까지.
네. 선수가.
앞마당도 터렛 두 개. 아, 거기 또 엠베까지 시야로 해놔가지고 그나마 그래도 two reaver는 이거 생각할 수 있거든?
자, 여기서 두 기로 들어가서 견제를 입힐 생각을 하고 윤수철 선수가 준비한 이 승부수.
그나마? 그나마 본진?
자, 과연 아,
아, 근데 골리, 어?
골리앗도 지금 하나 더 떨어지고, 네.
아 이거 띄워놓고요. 아, 이거 어우, 터렛 때문에 데미지가 들어갑니까?
아, 골리앗이 있었어 저기. <laughs>
어우,
아, 내리기는 두 기가 내렸는데 빠르게 지금은
어, 이거 그냥 뭐 할 게
네,
빼면서 뭔가 셔틀도 일꾼 한 번 들어가서 모두
없죠? 리버도
아, 네, 아 여기 떨어져 보니까 여기가 지옥이었어요.
다 잃었기 때문에 재차 드랍이 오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예, 에스씨브이도 한 계속 안 잡히고 있다가 마지막에 한 두 기
할 게 없어. <laughs> 이게 본진에 가서, 어?
네.
정도 잡았던 것 같고요.
네.
자, 병력 갖추 나가서 이 탱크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 윤수철, 오, 자, 깔끔하게 좀 끌어먹습니까?
그래도 여기가, 여기 그래도 지금 vulture가 없기 때문에
자, 이러고 나서 뭔가 자원적인
오,
vulture가 그래도 없어요.
부분에 부분에 데미지를 줘야 되는데,
지금 vulture가
네.
예, 앞마당 지역에 되게 묵직한 드랍을 하나 떨궈놓고 그 다음에 이 트리플 지역을 좀 지키고 있던 병력들을 잡아먹었습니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이 탱크만 잡고 올라가야 되거든. 오, 근데 마인 안 밟았어? 셔틀에 근데 어, dragoon 어디 가나요?
자, 들어오는 병력 탱크 숫자는 좀 줄여놨거든요.
수철이는?
자, 위로 들어가서 이 자원줄에 확실히 데미지 줄 수 있을지.
어? 지금 셔틀에 리버 태워가지고 지금 한 번 더 오면 이거 까다롭거든, 이재호 입장에서.
네 기가량 들어갔습니다. 남아있고 저희 돌아오는 길목 쪽, 돌아오는 길목 쪽 병력 배치가 지금 돼 있는 상황에서요.
어, 이 dragoon?
오, 자, 여기서 일꾼 하나씩 계속 잡아내고 있어요.
나름, 아, 나름 그래도 빈틈 만들어서 갔는데
꽤 많이 잡는데요.
생각보다 dragoon 수비 자체가 좀 시간이 걸리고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네.
있네요.
네, 트리플 위쪽으로 올라와야 되는 병력들이 뒤로 살짝 물러나거나 뭐 이러면서 앞마당 리버가 되게
인구수 차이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정도 차이 가지고는 안 됩니다. 지금 이거는 피해 준 것도 아니야.
네, 어,
무시할 무시할 네.
오히려 테란이 이득이야 지금.
아, 예, 자, 이제 옵션을 바꿨습니다.
테란은 왜 와이?
아, 아까 전에 좀 화면상 진행된 그 장면에서
지금 일업 되고 있거든.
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묵직하게 이제 드랍 한 번은 떨구고
인구수가 안 차죠. 벌써
네.
예, 이 트리플 지역 쪽으로 병력을 보냈었습니다.
일업, 테란은 삼이업 찍으면서 그냥 갈 필요 없어. 그냥 삼이업 되고 그냥 가면 됩니다.
그렇죠. 가서 뭐 그 위쪽을 좀 초토화시키는 걸로 확인됐는데 막혔습니다.
열두 시, 열한 시 반멀티 있죠.
예.
저기 공사 친 다음에.
사실상 프로토스가 인구수 낭비를 한 이십오 분을 그냥 해버렸거든요.
그러면서 쭉 내려가면 이거는 테란이 그냥 스무스하게 이기는 그림이에요.
상대 아까 앞마당 쪽에서. 예, 그 상황에서 원래 그만큼의 피해를 끼치기 힘들긴 했었는데
어차피 아비터 테크도 없지. 캐리어도 아니지.
네.
실제로는 이런 상황이었네요.
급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네.
음. 재호는 그냥 급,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여기도 뭐 워낙 지금 많은 병력이 배치가 돼 있고요.
근데 지금 병력이 없으니까 그냥 가죠.
일 업이에요. 네.
인구수 백오십 대.
화력에서 좀 상대가 안 돼요.
트리플을 워낙 안정적으로 먹었고 어, 프로토스는 뭔가 유닛을 소비해가면서 지금은 포를 셔틀을 가져가야 되는 이런 시점에서 유닛 소비가 결국은 돼버렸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어느 정도 완성된 테란입장에서는 확장기로 나올 수 있죠.
지금 뭐 아니, 스캔 때려봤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재호도 그냥 가는 거예요 지금. 가도 아니, 왜냐면 막을 게 없어. 이업이야.
네.
게다가 셔틀도, 어, 셔틀도
인구수도 더 많고.
자, 워낙 좀 화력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있고요.
자,
아,
흘러가는 한조가 않아요.
예, High Templar 할 수 있는 수단은
허공에다가 지금 지졌어요.
네.
지금은 다 활용을 하는 겁니다.
수철이는
정면의 대군을 그냥 물리적으로 방향이 양으로 전진을 할 수 없다면은 기술을 써야 되는데 High Templar가 많지는 않았어요.
허공 스톰 병력이 없었거든. 저 스톰 뿌리는 자리에는.
좀 활용됐습니다만 이 탱크 라인을 무너뜨리기는 역부족이고요.
야, 마인도 적절하게 봐가지고 지금 이것도 녹죠?
산개해서 거리두기 하면서 시즈 모드 하죠.
마인만 심어주면 어차피 질럿은 그냥 녹기 때문에 그냥 마인만 박아주면 됩니다.
더 많은 자원을 소화를 지금 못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 꽤 몇 분 전부터 해서 계속 이 자원들이 남다 보니까 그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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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거든요.
벌처 몸빵 시켜주고. 야, 없어요. 병력이 없어.
네. 지금 당장의 유닛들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에서 계속 자원이 남게 되면은 결국 뚫리게 되는 거죠.
병력이. 자원을 빨리 먹고 그 자원을 바탕으로 물량을 찍어냈어야 되는데
네, 병력이 좀 확장기지 근처 쪽으로 지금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처음 너무 그 리버 드라군 질럿에 너무 온 힘을 너무 실었어.
인구수 격차 지금 벌어지고 있고 벌처뿐만 아니라 탱크까지 다수 보유 중이거든요.
거기에 거의
유닛 나오는 통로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잡아버리게 되면은 이후에 이렇게 뒤쪽에 있는 확장기지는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냥 게임 끝내라 이거였거든요. 게임 끝내라 러시였기 때문에 거기에 힘을 좀 많이 실었어야 되는데
너무 전략적인 위치를 지금은 잡혔습니다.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너무 컨트롤이 활약을 많이 못했죠.
이걸 꺼내보려고 하고 있는데 베슬이 있어요.
그 셔틀 리버가.
그 시야확보까지 되고 있습니다.
그게 너무 못했어.
취재! 첫 번째 대결 빈틈없는 이재호 선수 완벽한 모습 경기 내에서 보여주면서 승리 따내고 승자전에 직행합니다.
아, 뚜철이꾼 처음에 생각 자체는 잘했는데 이재호도 근데 그걸 알았던 거야.
가스련제를 오히려 기다렸다는 식으로 지금은 받아치는 것 같은 분위기거든요.
얘는 리버 한번 무조건 올 것 같다.
오히려 상대방을 귀찮게 만들어주면서 자신의 앞마당을 안정화시키고 상대의 치고 들어오는 공격에도.
그래서 원래 시즈 모드를 잘 안 하거든 여러분들. 근데 바로 시즈 모드를 바로 해줬죠.